lineage two The Channel 위브. 올라올게. 다 왔어요? 배틀 있잖아. 배틀 언제 끝나? 씨발년들아, 이십 초 남았어? 끝나면 다 뒤지는겨. 헬기병이 옷달. 크루 셔츠무적. 다 뒤져보자. 뒤져보자. 크루 안되고 헬기병이 먼저 보내, 보내보자. 애들 거식무적 중. 와, 존나 건방지네. 이제 다 끝났잖아. 다 뒤지는 거야 이제. 다 뒤지는 거라고. 어? 야, 헬기병이 씨발 이렇게 안 되지냐. 야, 이거 행운이 왜 이렇게 잘 터져? 다 뒤져. 뒤져. 뒤지라고. 야, 놀러 와봐. 뒤, 아, 씨발, 자, 세븐 좀 그만 걸어라. 헬기병 뒤졌으면 다 뒤진 거지 뭐. 크루. 크루 갇혔고, 연도. 연도 얼터 중. 아, 씨발, 족밥들 먼저 치자. 엘라니. 엘라니 갇혔고, 나. 나, 나 옷달. 자, 일로와. 연도야. 의사, 의사 먼저 보낼까? 의사, 너 먼저 가라.
경영전이 시작되었습니다.
부활할게요, 형님. 잠깐만요. 연도, 연도만 보내고 부활할게요. 아니요, 부활할게요. 잠깐만요. 부활하면 돼. 총리 부활합니다. 총리 부활. 부활했고요. 연도, 다시 연도. 연도 안 잡히고. 나 먼저 보내야 돼. 나.
나 갇혔고요. 연도. 네, 빠지세요, 형님. 빠지세요. 연도 오딸. 의사. 의사 무적 중. 다시 부활해놓을게요. 아니, 부활할게요. 다시 부활. 천천히 일어나세요. 형, M 될 때, M 될 때 일어나세요. M 될 때 천천히. 뒤로 빠져버리세요. M, M 채우시게. 연도, 대저, 이 새끼야. 의사 먼저 보내자. 예, 개전 됐어요. 연도 안 잡히고 여의사. 다시 연도. M 채워갖고 가세요, 형님. 아, 이 새끼 왜 이렇게 안 죽냐, 오늘. 무적도 씨발 처하고 있고. 연도날드야, 씨발 갈 때 됐잖아. 여의사 너는 씨발 안 죽을 것 같니? 형님 뽕이라도 있었으면. 받았고. 올킬. 핫탱이 하나. 오케이, 올킬. 새끼들. 졸라 건방진데? 이제 신전에 가서 방어전을 해야 되겠다. 형님, 뭐, 에, 다 잡았어요.